이 사회적 알람이라는 게 어떤 거냐 하면 사회적으로 시스템되어 있는 그 울림들이에요. 뛰어라는 신호죠, 한마디로. 8살 땐 학교 가라. 안 가면 이상한 애야. 그 다음에 20살에는 대학 가라. 적어도 30살 이전에는 취업은 해야 되지 않겠니? 자, 35살 때는 결혼을 해라. 이 사회적 알람이 뭐냐면은 제때 사람이 움직이지 않으면 제때 해내지 못한 그 생각 때문에 사람을 루저로 만들거나, 요즘 젊은이들이 가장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게 알람이에요. 사회적 알람. 그래서 사실은 결혼도 좀 늦게 할 수도 있잖아요. 공부하다가 취업도 늦게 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장사하다가 보면은 돈 벌다 보면은 뭐 공부 정말 늦게 할 수도 있고, 이렇게 자기만의 때가 다 있거든요. 원래 이게 뭐냐면 자기만의 운명적 알람이 따로 있어요. 그래서 사회적 알람 배터리 빼라. 신경 쓰지 말고 그 배터리를 네 운명적 시계의 배터리에 갈아 껴라. 그리고 그 소리만 들어. 그 소리만 들으면 훨씬 더 너다운 길을 갈 수 있을 거야. 어차피 인생은 나답게 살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.